여러분은 권력을 위해 어디까지 버릴 수 있나요? 여기 오직 정상에 서기 위해 자식과 양심, 그리고 세상의 모든 규칙을 내던진 여자가 있습니다. 방해되는 자는 독살하고 아들마저 끌어내리며 스스로 황제가 된 여인. 수천 년간 이어온 남성 황제의 역사를 비웃기라도 하듯 중국 역사상 딱 한 번뿐인 여황제의 시대를 열었던 인물, 바로 측천무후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녀를 이토록 지독한 괴물로 혹은 치밀한 전략가로 만든 걸까요? 그녀의 위험한 승부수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서기 624년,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1400년 전쯤에 당나라라는 나라가 중국을 다스리고 있었는데요. 이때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거든요. 이 아이가 바로 나중에 중국 전체를 뒤흔들게 되는 무측천입니다. 어렸을 때 무측천은 다른 여자아이들이랑 똑같았어요. 집안일 돕고 요리 배우면서 언젠가 좋은 집안으로 시집가기만 기다리는 평범한 삶을 살았죠. 근데 이 아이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게 14살 때였거든요. 그때 황제가 전국에서 예쁜 여자들을 뽑아서 궁궐로 데려왔는데 무측천도 여기에 뽑힌 겁니다. 궁궐에 들어간다는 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황제 옆에서 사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대부분의 여자들은 황제 눈에 띄지도 못하고 궁궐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늙어갔거든요. 역사책에 이름 한 줄 못 남기고 사라지는 게 보통이었죠. 근데 무측천은 처음부터 그렇게 살 생각이 없었어요. 궁궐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부터 더 높은 자리를 노리고 있었고 그걸 이루려고 계획을 하나씩 세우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황제가 병으로 죽었어요. 이때 황제 이름이 태종인데요. 태종이 죽으니까 무측천한테 첫 번째 기회가 온 겁니다. 중요한 건 다음 황제가 누가 되느냐였는데 태종한테는 아들이 9명이나 있었거든요. 보통은 맏아들이 황제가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당나라는 규칙이 좀 복잡했어요. 정식 황후가 낳은 아들들만 진짜 황제 후보가 될 수 있었거든요. 태종의 황후는 아들을 3명 낳았는데 첫째가 이승건, 둘째가 이태, 막내가 이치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첫째 이승건이 그냥 황제가 됐어야 했는데요. 문제는 둘째 이태였어요. 이태는 형을 밀어내고 자기가 황제가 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 태종한테 계속 잘 보이려고 하면서 형의 자리를 흔들었죠. 첫째 이승건은 동생이 아버지 사랑을 빼앗아가는 걸 보면서 점점 불안해졌고요. 결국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됩니다. 군대 높은 사람들이랑 손잡고 아버지를 몰아내려는 반란을 계획한 거예요. 근데 이게 들통이 나버렸거든요.
아버지 태종은 엄청 화가 났고요. 첫째 아들을 멀리 쫓아버렸어요. 이승건은 쫓겨난 곳에서 26살에 죽었습니다. 이제 남은 건 둘째 이태랑 막내 이치뿐이었는데요. 당연히 다들 둘째가 황제가 될 거라고 생각했죠. 근데 아버지 태종 마음속에 의문이 생긴 거예요. 만약 둘째가 첫째랑 그렇게 싸우지 않았으면 첫째가 반란까지 일으켰을까 하는 생각이 든 거죠. 게다가 둘째 이태는 이제 막내까지 괴롭히기 시작했거든요. 둘째 이태가 막내한테 가서 협박을 했어요. 죽은 형이 반란 일으켰을 때 너도 같이 했다고 아버지한테 거짓말하겠다고요. 막내 이치는 무서워서 아버지한테 달려가서 이 얘기를 다 했고요. 그걸 들은 태종은 결심을 했습니다. 둘째도 멀리 쫓아버리고 막내 이치를 다음 황제로 정한 거예요. 재밌는 건 막내 이치는 황제가 되려고 노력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 옆에서 착하게 효도만 했을 뿐인데 형들이 알아서 망하면서 황제 자리가 굴러들어온 거죠. 태종이 병으로 눕자 막내 이치는 며칠을 굶으면서 아버지 곁을 지켰고요. 이런 모습을 본 태종은 막내한테 나라를 맡기길 잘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태종이 죽고 이치가 황제가 됐는데 이 사람이 바로 고종이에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거든요. 고종이 어떤 스타일의 황제였느냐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하면 강한 지도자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은 우유부단했고 주변 사람들 말에 쉽게 흔들리는 성격이었거든요. 무측천 눈에는 이게 엄청난 기회로 보였을 겁니다. 무측천은 새 황제한테 다가가서 결국 그 사람 아내가 되는데 성공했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거든요. 황제한테는 이미 정식 부인인 왕황후가 있었고요. 황제가 엄청 좋아하는 다른 여자 소숙비도 있었어요. 무측천 입장에서는 이 두 사람을 어떻게든 없애야 했죠. 근데 무측천은 당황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런 상황을 예상했던 것처럼 차분하게 계획을 실행하기 시작했거든요. 무측천은 전에 태종 곁에 있으면서 익힌 말솜씨로 고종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어요. 고종은 점점 무측천한테 빠져들었고요. 이제 다른 여자들을 없앨 차례가 됐죠. 어느 날 무측천의 갓난아기 딸이 갑자기 죽은 채로 발견됐는데요. 무측천은 왕황후가 아기를 죽였다고 주장했거든요. 어떤 역사학자들은 무측천이 직접 자기 딸을 죽여서 왕황후한테 뒤집어 씌웠다고 보기도 해요. 진짜가 뭔지는 모르지만 이 일 때문에 왕황후는 완전히 망하게 됩니다. 고종은 무측천 말을 그대로 믿었고요. 왕황후랑 소숙비 둘 다 평민으로 만들어버린 다음에 궁궐 깊은 곳에 가둬버렸어요. 두 사람은 거기서 남은 인생을 비참하게 보내야 했습니다. 이제 무측천 앞길을 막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요. 무측천은 정식으로 황후 자리에 올랐어요. 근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거든요. 얼마 후에 고종이 갑자기 뇌졸중으로 쓰러지면서 무측천한테 또 기회가 왔어요.
황제가 병 때문에 나라 일을 제대로 못하게 되니까 누군가가 대신해야 했는데요. 무측천이 그 역할을 맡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픈 남편을 잠깐 대신하는 것 같았지만 무측천은 한 번 잡은 권력을 놓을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 무려 23년 동안 무측천은 고종 뒤에서 진짜 권력자로 나라를 다스렸고요. 당나라의 중요한 결정은 다 무측천 손을 거쳤어요. 고종은 그냥 이름만 황제였고 진짜 주인은 무측천이었던 거죠. 683년에 고종이 죽으면서 상황이 복잡해졌거든요. 원래 규칙대로라면 황제가 죽으면 맏아들이 다음 황제가 되어야 했는데 그렇게 되면 무측천은 권력을 잃게 되는 거예요. 거의 30년 가까이 나라를 쥐고 흔들던 사람이 순순히 물러날 리가 없잖아요. 사실 무측천은 이미 오래전부터 이 순간을 준비해왔거든요. 고종이랑 사이에서 낳은 아들들을 철저하게 관리하면서요. 문제는 무측천의 친아들이 서열상 맏이가 아니었다는 건데요. 무측천은 이 문제를 아주 무섭게 해결했어요. 자기보다 앞 서열의 황자들을 하나씩 멀리 쫓아버리거나 없애버렸고요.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황태자는 독으로 죽여버렸거든요. 이렇게 경쟁자들을 다 치운 다음에야 무측천의 친아들 이철이 황제 자리에 앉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황자라면 황제가 된다는 소식에 엄청 기뻐했을 텐데요. 이철의 반응은 정반대였거든요. 이철은 자기 어머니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너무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무측천은 아들을 황제로 만들어 놓고는 사실상 궁궐에 가둬버렸어요. 이철은 황제라는 이름만 가졌을 뿐 아무 힘도 없었거든요. 어머니가 보내주는 좋은 음식이랑 시중드는 사람들 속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세월만 보내야 했죠. 나라 일은 여전히 무측천이 다 했고요. 이 상태가 거의 10년 가까이 계속됐어요. 그러다가 690년에 무측천은 드디어 마지막 단계를 밟았습니다. 아들한테 황제 자리를 자기한테 넘기라고 압박했고요. 이철은 어머니 말을 거부할 힘이 없었거든요. 황제 자리를 내놓을 수밖에 없었죠. 무측천은 당나라를 없애고 새로운 나라 주나라를 만든 다음에 자기가 직접 황제가 됐는데요. 이게 바로 수천 년 중국 역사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자가 황제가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자리까지 오려고 무측천이 한 일들을 생각하면 정말 소름이 돌아요. 사람을 죽이고 쫓아내고 거짓말하고 협박하고 심지어 자기 자식까지 이용했으니까요. 무측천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산다는 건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냥 평범하게 사는 사람들한테는 다른 황제랑 크게 다를 게 없었거든요. 세금 내고 법 지키면서 조용히 살면 별 문제 없었어요. 근데 궁궐 안에 있는 높은 사람들한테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죠.
무측천이 권력을 더 많이 갖게 될수록 더 무서워졌고요. 조금이라도 위험해 보이는 사람은 바로바로 없애버렸거든요. 여기저기 몰래 감시하는 사람들이 깔려 있었고요. 이상한 행동이 보이면 바로 잡혀가서 고문을 당했어요. 반대편에 있는 높은 사람들은 무자비하게 죽거나 멀리 쫓겨났는데요. 무측천은 비밀 경찰까지 만들어서 궁궐 안을 철저하게 감시했거든요. 이 조직 사람들은 사람들을 고문해서 자백을 받아냈고요. 죄가 없는 사람들이 억울하게 죽는 일도 엄청 많았어요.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무측천은 정말 뭐든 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근데 세월만큼은 무측천도 이길 수가 없었어요. 무측천이 늙어가면서 건강이 갑자기 나빠졌고요. 자주 큰 병을 앓게 됐거든요. 궁궐에 있는 힘 있는 사람들이랑 군대 장군들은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는데요. 병들어서 약해진 늙은 여자 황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무섭지 않았어요. 705년에 장간지라는 높은 관리를 중심으로 한 무리가 반란을 일으켰고요. 무측천은 황제 자리에서 끌어내려졌습니다. 강제로 물러난 다음에 아들 이철이 다시 황제가 됐는데요. 이번에는 진짜 권력을 가진 황제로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게 됐거든요. 무측천이 만든 주나라는 없어지고 당나라가 다시 살아났어요. 무측천은 물러난 지 얼마 안 돼서 세상을 떠났는데요. 신기한 건 이 사람의 마지막이 생각보다 평화로웠다는 거예요. 권력을 탐내는 누군가한테 칼에 찔려 죽은 것도 아니고요. 가까운 사람한테 배신당해서 독이 든 술을 마신 것도 아니었거든요. 그냥 병상에서 자연스럽게 눈을 감았어요. 어떻게 보면 이건 운이 좋은 결말이었죠. 반란이 일어난 다음에 무측천의 친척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거든요. 그 사람들이랑 비교하면 무측천은 편하게 죽은 셈이에요. 무측천의 무덤 앞에는 특이한 비석이 하나 서 있는데요. 글자가 하나도 안 써져 있는 빈 비석이거든요. 이걸 무자비라고 부르는데 왜 비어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무측천이 자기가 한 일이 너무 대단해서 글로는 다 못 쓴다고 생각했다고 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자기에 대한 평가를 후손들한테 맡기려고 했다고 하죠. 아들이 어머니를 어떻게 평가해야 할지 몰라서 그냥 비워뒀다는 말도 있어요. 무측천에 대한 평가는 시대에 따라 많이 달라졌거든요. 옛날 사람들은 무측천을 권력에 미쳐서 날뛴 나쁜 여자로 봤는데 여자가 황제가 된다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무측천을 다시 평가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무측천이 다스릴 때 당나라 땅은 더 넓어졌고요. 시험 제도가 강해져서 실력 있는 사람들이 집안에 상관없이 높은 자리에 갈 수 있었거든요.
무측천은 불교를 열심히 도와서 절이랑 불상을 엄청 많이 세웠는데요. 낙양이라는 곳에 있는 엄청 큰 부처상이 무측천 얼굴을 보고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농사 정책을 바꿔서 백성들 삶을 좋게 만들려고 했고요. 여자들의 지위를 높이려는 시도도 했거든요. 물론 이런 좋은 일들이 무측천이 한 나쁜 일들을 정당화하지는 못하지만 적어도 권력만 탐한 건 아니었다는 걸 보여주죠. 결국 무측천 이야기는 권력이 뭔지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들어요. 이 사람은 남자들만의 세상에서 오직 자기 능력이랑 의지 하나로 가장 높은 자리에 올랐거든요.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고요. 무측천 자신도 끝없는 음모와 배신 위협 속에서 살아야 했죠. 황제 자리에 앉아 있는 동안에도 하루도 편하게 쉴 수 없었을 거예요. 언제 누가 자기를 끌어내릴지 몰랐으니까요. 수천 년 중국 역사, 그 수백 명의 남성 황제들 사이에서 유일하게 자신의 이름을 새긴 여인, 무측천을 위대한 성군이라 부를지 아니면 피도 눈물도 없는 폭군이라 부를지는 결국 보는 이의 관점에 달려있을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권력을 향한 그녀의 집념이 남긴 발자국은 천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지워지지 않은 채 우리에게 강렬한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사실이죠. 중국 역사상 유일무이했던 여황제 무측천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